자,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오청원배 이십, 아, 십육 강전이죠. 오청원배 세계 여자 바둑 대회 첫, 아, 십육 강전 최정과 리샤오시, 리샤오시와 최정이 만났습니다. 최정 선수의 흑번이고요. 이 리샤오시 선수는 이천오 년생, 예, 중국의 완전 신예 기사예요. 예, 이 선 두 기사가 첫 만남인데 최정 선수가 흑을 잡았습니다. 오청원배는 중국 대회이기 때문에 덤이 일곱 집 반입니다. 자, 그리고 각자 두 시간에, 예, 굉장히 제한 시간이 긴 바둑이에요. 자, 요 바둑 최정 선수의 흑번으로 대우 시작이 됐는데 빠르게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은 무난해요. 네, 크게 뭐, 어, 변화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하나 걸쳐놓고 삼삼을 하니까, 네, 리샤오시 선수가 젖혀서 이렇게 이제 최정 선수가 굉장히 편하게 늘고 늘어서 정리를 했고요. 자, 여기로 오니까 이 두 칸 협공을 했습니다. 어깨를 짚고 여기까지. 제가 이 바둑을 쭉 봤는데, 아, 초반 포석은 뭐 말 그대로 그냥, 예, 블루스팟의 향연이었다. 예, 아주 멋진 바둑을 보여줬고요. 이 리샤오시 선수가 이십사 강전에서 아마 스미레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죠. 예, 중국이 자랑하는 신예 기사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인터넷에서 바둑 두는 걸 봤는데 잘 둬요, 이 선수. 자, 최정 선수가 이제 흑을 잡고 진행이 됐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는 바둑이 아주 잘 어울린 한 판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그 리샤오시 선수가 여기 선수가 좀 느슨한 수예요. 이 수로는 이쪽으로 호구 쳐가지고 요 두, 이 한 점 쪽을 공격을 이런 식으로 계속 갔어야 되는 장면인데, 예, 여기 둔 수가 좀 느슨한 수입니다. 이거는 백, 흑이 나중에 이쪽을 두게 되면 요 자꾸 그냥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예, 이, 이쪽은 좀 느슨했어요. 이게 리샤오시의 첫 번째 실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좀 편한 바둑이에요. 약간 편해졌다라고 보여지는 바둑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되고 두 칸을 벌린 다음에 급소 자리 하나 가고 지키니까 여기까지 딱 차지하게 돼서는, 아, 최정 선수가 조금 바둑이 괜찮은 그런 바둑입니다. 자, 이제 공격을 했죠. 여기 선수 교환을 해두고 단수 치고 이제 한 칸을 띄었는데, 자, 여기서 결정적인 최정의 결정적인 큰 실수가 나옵니다. 아, 최정 선수가 아니라 리샤오시의. 리샤오시 선수의 결정적인 실수가 나오는데, 당연히 여기를 늘어서 지켰어야 돼요. 그리고 흑이 여기를 지킬 때 더 이상 공격이 되질 않으니까 여기를 이어서 이쪽 싸움을 걸어갔어야 됩니다. 예, 이랬으면은 바둑이 좀 불리하지만 아직까지는 긴 바둑이었었는데, 여기서 여기 민수가 큰 실수입니다. 이 호구를 하나 선수를 한 다음에 여기를 한 칸 띄어서 넘어가 버리니까, 예, 바둑이 흑이 갑자기 편해졌어요. 실리로 너무 편해졌죠. 그리고 여기서도 당연히 여기를 교환을 하나 해놓은 다음에, 그리고 지금 이쪽이 아니라 계속 여기를 이어서 싸움을 걸어갔어야 돼요. 그런데 포인트가 이쪽입니다. 근데 리샤오시 선수가 여기서 그냥 끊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최정 선수의 이 반격이 시작이 됩니다. 아, 여기서부터 여러분, 예, 순식간에 이제 최정 선수가 승기를 잡는 장면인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너무 빠르게 지나갑니다. 자, 끊어가니까 여기 연결을 했죠. 근데 여기서 바로 잇지를 않고 끼운 수가 좋은 수입니다. 끼워서 끊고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잇는 게 좋은 수예요. 자, 그러니까 흑이 여기 나갈 수밖에 없죠, 백이. 그리고 딱 붙여 나갑니다. 사실은 이제 백, 흑이 살릴 필요도 없었는데, 예, 살린 것도 좋아요. 예, 이렇게 두고 여기 딱 막으니까, 아, 이게 너무 괴로운 형태예요. 모양을 보시면 이게 백이 손을 못 뺍니다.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여기 딱 끊는 순간, 예, 이게 자충으로 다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또 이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단수까지 쳐놓고 딱 나가버리니까 흑이 완전히 그 지금 이 좌변이죠. 좌변 쪽에 싹 넘어가면서 집 다 차지하고 중앙으로 뛰어나가니까 공격도 잘 안 됩니다. 완전 이제 리샤오시 선수가 집, 집 부족이 바둑이 돼버렸어요. 예, 계속해서 이 돌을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상 지금은 누가 누구를 공격하는 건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예, 이렇게 돼서는 여기서 완전히 최정 선수가 승기를 잡았고요. 예, 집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제 리샤오, 리샤오시 선수가 버티는 거죠. 여기를 둬서 이 상변 쪽에 끝내기를 좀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이제 뛰어들어가지고, 예, 이쪽을 괴롭히는 게 좋았고요. 쭉 밀어가니까 이제 백도 어쩔 수 없이 계속 밀어가면서 이쪽 그 우변 쪽에 또 흑집이 크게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버텨간 거예요. 사실은 정수는 리샤오시 선수가 여기를 잡고서 버텨야, 아니 이제 살아뒀어야 되는데 지금 뭐 여기가 이렇게 집이 나면 어차피 이길 수가 없다고 보고 리샤오시 선수가 버틴 겁니다. 이렇게 막아서 버텼는데 여기를 딱 이으니까, 예, 이 중앙 백대마가 완전, 아, 그냥, 예, 난리가 나버렸어요. 자, 여기서 이제 리샤오시 선수 안에서 살기 위해서 상용수단, 상용의 선수 활용을 했는데 받아주면은 이렇게 호구쳐서 안에서 좀 이렇게 눈모양을 만들려고 했는데 최정이 누굽니까? 아, 예, 자비란 없습니다, 여러분. 자비란 없어요. 끊고 늘어서, 어, 이 결정타예요. 예, 마지막 결정타입니다. 한 칸을 띄웠지만 뭐, 이, 당연히 나와서 끊는 거야. 막아서 흑이 안 되죠. 그런데 예, 최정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기 하나 밀어놓고 여기까지 민 다음에 막는 게 정확한 수순입니다. 이제 나가도 끊어서, 예, 세수 대 내수로 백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돼서는 바둑은 사실 사실상 여기서 끝이 났고요. 예, 뭐 이게 패를 하면서 어떻게든 뭐 눈 모양을 만들려고 했는데 뭐 이게 다 이어주니까 의미가 없어요. 안에서 살 수가 없는 형태가 됐습니다. 예, 여기를 막아갔지만 여기 하나 끊어놓고 딱 찌르는 순간 바로 이 장면에서, 예, 리샤오시 선수가, 예, 돌을 던졌습니다. 끝까지 진행을 했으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게 뭐 수상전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를 끊었을 때 요 두 점이 죽었기 때문에 수상전이 안 돼요. 예, 이 끊는 순간 두 점이 죽기 때문에 이 백은 자체로 죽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리샤오시 선수가 당연히 더 이상 둘 수가 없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백오십구 수 만에 최정 선수가 통쾌하게 불계승을 거두고 오청원배 팔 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아, 여기서 박수 한번 칠까요, 여러분? 네, 박수. 네, 박수 한번 치고, 자, 최정 선수 팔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이십사, 아, 십육 강전 중에서 가장 빨리 끝났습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신예 리샤오시 선수였지만, 예, 최정에게는 역부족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최정 선수가 불계승을 거두고 올라갔습니다.